안녕하세요. 구글신뢰도 1등 먹튀검증 커뮤니티인 토토인사이트입니다. 금일은 하만 이란 먹튀 사이트에서 어이없이 먹튀를 당해 억울해하는 피해자의 사연을 듣고 해당 사이트를 먹튀 사이트로 등록한 뒤 먹튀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먹튀 사이트 하만 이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피해자는 하만 사이트를 1년 넘게 이용해오다 그 당시 교제 중이던 여자친구에게 들켜 잦은 다툼을 가지다 결국 피해자가 사이트 이용을 멈추었다고 합니다. 이용 안 하고 있는 기간에 하만 측에서 먼저 연락이 왔지만 여자친구가 계속 뭐라고 하던 터라 무시해오다 시간이 흘러 여자친구와 결국 이별을 하고 이번 달에 사이트 복귀를 했다고 합니다. 사이트에 접속해보니 보유금이 남아있던 것을 확인한 피해자는 보유금으로만 베팅할 순 없을 것 같아 추가 입금을 한 뒤 베팅을 진행하였습니다. 온 우주의 기운이 피해자에게 갔던 건지 아니면 복귀를 축하해주는 건지 운 좋게 당첨이 되어서 555만원의 당첨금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위에 베팅을 하는 지인들에게 한껏 자랑하고 환전 신청하고 기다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오래 기다려도 환전이 나오질 않아 걱정이 된 피해자는 곧장 고객센터로 문의를 넣었지만 아무런 답변조차 듣지 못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도 아무런 답변이 없는 상황이며 그렇게 복귀해달라고 구구절절 부탁할 때와는 다르게 피해자가 막상 복귀하여 수익을 내니 환전 내줄 자본금이 없어 먹튀를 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먹튀 사이트 하만 앞뒤 다른 사이트로 절대 이용하셔선 안 될 먹튀 사이트입니다. 저희 토토인사이트는 모든 영상 피해자분들에게 제보받은 사연을 토대로 모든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항상 피해자 여러분들의 편에 서서 어떻게든 도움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 먹튀당하시고 제보해서 도복당할까봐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억울함 풀어드리겠습니다. 먹튀를 당하지 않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우선 그중 최고의 방법은 이용하시기 전 먹튀 검증을 받으신 후 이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 토토인사이트는 먹튀검증 및 먹튀 관련 커뮤니티 중 1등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스포츠 토토 이용자 여러분의 편의를 생각해오는 저희이기에 여러분들께 확실한 믿음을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도움이 될 수 있는 토토인사이트 되도록 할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